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XRP, 바로 리플 코인입니다. 현재 시점 변동성을 엄청나게 보여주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물론 지금은 4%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상승의 티가 나지 않죠. 왜냐하면 이 박스권 라인, 그러니까 3,500원을 돌파하는 시점이 확실한 반등 구간을 가져오는 시점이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의 상승으로는 만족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여전히 손실 중이신 분들도 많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XRP 코인, 이렇게 리플 코인이 하방 압박을 가져오는 건 리플만 떨어지고 있습니까? 그게 아니죠. 해당되는 비트코인도 하방 압박, 메이저 코인들 대부분이 다 하방 압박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 대표적인 이유가 뭡니까? 바로 미국과 중국의 관세 부분에 대한 시장의 영향 당연히 클 수밖에 없겠고요. 마찬가지로 지난주에 백악관 서밋, 바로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 코인 시장이 이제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흘러갈 것이다. 자, 그러한 기대가치가 있었지만 어때요? 실망감이 나오면서 하방 압박을 추가적으로 가져오는 현상을 만들었다는 거. 그래서 우리 이 시점에 대외적인 이벤트가 시장을 이렇게나 크게 좌우하고 있던 부분에서 지금처럼 하방 압박을 가져왔다. 그래서 나는 매도하고 끝내버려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없으시죠? 왜냐하면 XRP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다른 부분에 더욱더 큰 부분이 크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상승 모멘텀, 상승에 대한 재료라고 하는 거 뭐가 있습니까? CBDC란 디지털 화폐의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 IMF란 국제통화기금도 CBDC와 손을 맞잡고 손을 해당되는 CBDC를 개발하고 있죠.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1대1로 연동된다. 이것만으로도 정말 안정적인 코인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달러를 발행하고 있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이 달러를 이용할 수 있는 부분, 바로 새로운 금융시장이 필요했던 부분에서 스테이블 코인만한 금융시장이 없기 때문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자신들의 달러를 더욱더 강화하겠다라는 이벤트를 가져가고 있죠. 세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IPO 그리고 ETF. 자, 이 두 가지는 해당되는 SEC의 승인이 필요한 부분이지만 지난 백악관 서밋에서 뭐라고 합니까? SEC가 지난 정부에서 엄청나게 압박했던 가상자산 시장의 정책들을 모조리 다 바꾸겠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강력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지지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대외적인 악재성 이벤트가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 우리가 서둘리 매도를 빨리 해도 될 것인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다시 한번 다르게 판단을 해야 되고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가 더욱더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짚어 말씀드리면서 XRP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 정말 지긋지긋한 횡보 라인, 지긋지긋한 하방 압박을 가져오면서 지칠 수밖에 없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지만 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오늘 이 부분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부터 넣어드릴 거니까 이 자료 먼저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대응을 같이 받아도 충분하겠죠? 오늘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직접 말씀을 드릴 거니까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실시간 매매 대응을 통해서 확실한 수익으로 더욱더 극대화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들어와서 판단해 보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해당되는 XRP 리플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XRP 코인 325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 구간으로 추세를 바꿀 것인가, 이 부분은 아직 빠르게 예측할 수 없죠. 왜냐하면 우린 지난 박스권 라인을 형성했던 12월 달 박스권 라인, 지금 현재도 이 박스권 라인을 언제 돌파하느냐, 그게 더욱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의 대응 전략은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 차트만 보고 매매 대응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분석까지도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먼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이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골드만삭스 다들 아시죠? 미국 운영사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골드만삭스가 통큰 베팅을 했다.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ETF를 대량으로 매수했다. 암호화폐 시장은 들썩들썩거리고 있다. 이게 오늘 날짜 오후에 나온 뉴스죠. 자, 골드만삭스 다들 아시겠지만 골드만삭스는 미국 운영사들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곳입니다. 이러한 아이들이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에 통큰 매수 시점을 잡았다. 자, 얘네들이 매수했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매집을 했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왜? 미국의 기관들, 미국의 운영사들은 굉장히 오랜 기간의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매수를 단기간에 반짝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매집 라인을 구축한다는 거. 매집은 뭡니까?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확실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우리는 매집이라고 하죠. 자, 이런 골드만삭스가 매집했다. 지금처럼 비트코인도 떨어지고 있고 이더리움도 떨어지고 있는데 왜 그들은 매집을 하고 있을까? 지금이 확실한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시점이 강하기 때문이라는 걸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의 XRP 코인 또한 당연히 반등 구간을 가져와야 되겠죠. 근데 오늘 나온 뉴스 한번 보시면 데드 크로스에 진입했다. 장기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이 뚫고 밑으로 내려왔다. 이거는 단기적인 하방 압박을 가져올 만한 요인이 충분하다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2달러도 붕괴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엄청난 공포스러운 뉴스입니다. 지금 시점도 손실 구간이 크신 분들은 당연하겠지만 더 내려간다? 그럼 더 내려가기 전에 우리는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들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 부분은 단기적인 추세, 방향성, 그러니까 기술적인 분석, 차트가 되면 이 부분에 대한 데드 크로스가 발생되었다 라는 시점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다만 기본적인 분석상으로 고래들이 유입되고 있고 해당되는 XRP 코인의 모멘텀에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 그래서 XRP 지지변호사는 뭐라고 합니까? 시장이 폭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매집을 촉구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 여기서 말하는 매집은 뭐라고 했습니까? 일반적인 매수와는 이야기가 틀린 부분입니다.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입니다. 근데 매집이라는 거는 비중을 확실하게 낮추어서 확실한 저점 라인에 매수하는 것을 우리는 매집이라고 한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먼저 체크하시면 너무 좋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XRP 코인, 그러면 그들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뭐가 있을까? 이 부분을 먼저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죠. 제가 이 부분도 설명 많이 해드렸는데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XRP 블록체인 내에 미국 국채와 같은 실물자산 거래가 더욱더 원활하게 만들 것으로 분석되었다. 자, 미국 국채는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이다. 안전자산으로 취급되는 게 바로 미국 국채입니다. 이 국채, 채권이 해당되는 XRP를 통해서 거래가 된다? 그러면 이 XRP에 이용되는 시점은 더욱더 광범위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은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향후 거래량의 증가와 수익 모델의 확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꽤나 큰 부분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 우리는 어떠한 관점으로 가져가야 될까? 미국의 국채를 거래한다. 이것만으로도 XRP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지원되고 있죠. 말 그대로 미국이란 나라가 왜 강력한 국가를 형성했습니까? 달러를 발행하는 미국이기 때문에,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먼저 판단해 봤을 때 미국이 비트코인을 비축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락했을까? 당연히 이런 가이드라인을 잡아놨지만 세부적인 사항들, 이 비트코인을 비축한다면 새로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데 그 재원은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이러한 부분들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당연히 실망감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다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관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왜? 이게 공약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면 가상자산 시장의 공약은 뭐였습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코인 시장의 수도가 될 것이다. 비트코인만 비축할 것이다. 그가 추가적으로 상호 보완할 수 있는 미국산 코인들이 더욱더 움직임이 거세게 갈 것이다. 라는 부분도 아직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아직 있다라는 거. 그렇다면 XRP를 한번 보시죠. XRP 코인은 전체 코인들 중에서 지금 현재 금융시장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코인이 바로 XRP 코인이라는 것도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XRP라든지 리플랩스라든지 이러한 아이들은 모두가 포커스를 다 기관 쪽으로 맞춰놓고 있다는 거. XRP의 레저 로드맵을 공개했는데 이 부분에 30조 달러 시장의 RWA를 노리고 있다. 미국의 기관의 DeFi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는 게 바로 XRP 코인이다. 이 부분들이 앞으로 XRP 코인이 얼만큼의 시장 분위기를 조성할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관점이라는 거. 이 스테이블 코인 또한 말 그대로 기관용으로 설계했다는 것도 다들 알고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는 건 그만큼의 시장의 기대가치가 더욱더 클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기관들은 매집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들썩거리는 시장을 만들까? 말씀을 여러 번 드렸던 비트코인 ETF가 나오기 전의 상황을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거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선점 효과를 노리고 있는 노림수가 있었다. 그 노림수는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월가라는 세력입니다. 골드만삭스도 월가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죠. 이 월가들은 어떻게 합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 나온다. 월가, 월스트리트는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ETF가 출시가 된다. 선순위가 뭡니까? 바로 최저가를 만들고 매집하는 관점을 가져가는 게 바로 월가라는 거. 이러한 월가들은 이 최저가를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수익에 대한 목적치가 높기 때문이에요. 왜? 우리도 생각해 보시죠. 저가에 사서 고가에 매도해야지 수익이 극대화되죠. 근데 이러한 아이들도 마찬가지라는 거. 저가에 매수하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올라가는 거를 따라서 매수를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다시 끄집어내려서 확실한 저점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후자겠죠. 지금 리플, XRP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XRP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 많다 많다라고 하지만 그 모멘텀 우리만 알고 있습니까? 고래들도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리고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리고 항상 이 저점 라인을 만들어 놓고 있는 게 바로 3,000원대 라인이라는 거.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3,000원 밑에까지 하방은 열어둬야 되고 안정적으로 3,500원 위로 올려놔야지 새로운 지지 라인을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3,500원과 3,000원 사이의 박스권에 우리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져가는지가 우리들의 수익 구조를 천차 만별로 바뀔 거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단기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꽤나 오랜 시간 동안 떨어졌지 않냐? 지난 1월달 고점 찍고 나서 3월달 현재까지도 하락 압력을 받고 있다. 근데 그냥 쭉 떨어졌습니까? 아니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말 그대로 저점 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관점도 만들었고 여기에서 더 이상 못 올라간다 라는 인식이 있다면 개인들의 물량은 당연히 매도로 나올 수밖에 없죠. 그 매도 물량은 누가 받습니까? 바로 고래가 새롭게 매수 시점을 잡으면서 그들의 비중을 추가하고 있는 관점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앞으로 우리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시점이라는 걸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XRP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부터 넣어드릴 거니까 자료 먼저 받아보시고 저희 쪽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을 함께 만들어서 확실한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